나 솔직히 그 따지고 보면 그 빠빠빠 노래도 그닥 그렇게 막 퀄리티 있는 노래는 사실 <laughs> 아니긴 하죠. 어. <laughs> 그냥 잘 됐으니 뭐 여러분들 좋아 보이는 건데, 어, 뭐 도찐 개찐. <laughs> 근데 확실히 빠빠빠는 노래가 원래 락이라 가지고 좋긴 해. 음. 원래 원곡, 원곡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비슷한 노래를 틀, 들려드릴게요. 음. 원래는 노래가 이 노래였어요. 이런 노래였어요. 봐봐. 이거였어. 빠빠빠가 원래는. 근데 그거를 우리가 진짜 같이 참여를 해서 귀엽게 만들어주세요. 어떻게 해주세요. 어떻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탄생한 노래가 그 빠빠빠라는 곡이고, 빠빠빠가 원래 락이었어. 락. 팝, 팝, 크레용팝, get, set, ready, go, jumping, jumping 이거지. Jumping, 딸이 jumping, jumping, everybody. 이 부분이 점핑, 점핑. 이 노래였으면 엘린이 파트가 반이겠다고? 아, 그럴 수 있지. <laughs> 이게 뭐냐고? 이게 원래 빠빠빠 노래야. 원래. 원래 원곡의 변형이 해가지고 이 노래고, 아니, 이런 비슷한 노래였어. 응. 안 나오기 잘했네요. <laughs> 춤도 완전 바뀌었거든? 춤도 진짜 많이 바뀐 거야, 빠빠빠 춤이. 군대 그 뭐야 위문 공연 엄청 많이 갔어요. 그리고 어, 군대에서 우리를 좋아했다고 하더라고.
Set, ready, go! Jumping, jumping, everybody, jumping, jumping, 다 같이 뛰어, 뛰어, jumping, jumping, everybody, I don't want to be